대양장이 이제 저희 마지막 종착역이라고 생각해요. 손님들이 제 음식을 맛봤을 때 다 맛있다는 얘기를 하길래 너무 그거를 들었을 때는 되게 뿌듯해요. 제 일생의 마무리를 아주 멋있게 좀 장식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서. 안녕하세요. 저 신촌 대양장 오너 셰프 조내성입니다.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 그 80년대 초에 그때 당시는 고려대반점이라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제 중식의 조리에 입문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왜 이 조리사를 입문하게 됐냐면은 제 성격이 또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라 좀 활달한 움직이는 거를 좋아해서 딱 조리사가 저하고 적합할 것 같아서 취업하게 됐죠. 잠시지만은 그 당시에 이제 저한테는 많은 그 중식에 대한 배우고 싶다는 욕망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81년도에 그 당시는 거의 이제 화교들이 예식이나 이런 결혼 했을 때 신동양이라는 중식당에서 하게 됐는데 거기에 보면은 조리사들이 이제 조리복 입고 모자 쓰고 했을 때 너무 그게 멋져 보여서 저도 한번 그러고 싶다 해서 취업되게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84년도에 이제 63빌딩이 생기면서 그때는 로망이었습니다. 모든 이 조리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63빌딩 취업하는 게 누구나 다 원했고, 저도 이제 63빌딩 레스토랑 백량에 이제 취업되게 됐죠. 63에서 이제 그 조선호텔에서 중식당 재오픈한다고 해서 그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력서를 냈는데 이제 운 좋게 제일 한국에서 전통적인 호텔 조선호텔에 입사하게 됐어요. 그때 이제 15년을 근무했죠. 거기에서 이제 관두고 드래곤 시티, 밀레니엄 힐튼을 거쳐 뭔가 장사를 해야 되겠다 해서 좀 둘러봤는데 의외로 여기 신촌이 왜냐면 집하고도 가깝고 해서 신촌 연대 쪽에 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이 대양장 자리를 오게 됐죠. 그때는 이제 신동아 그룹이 생겼을 때 63빌딩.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7년 동안 저의 이제 인생의 조리사로서 거기서 많은 변화가 왔죠. 그때는 느낌이 너무 뿌듯하죠. 왜냐면 모든 서울 시내 호텔 부럽지 않게 모든 호텔맨들이 다 63을 들어가기를 원했어요. 왜냐면 시설이나 완비나 이런 게 너무 완벽하고, 그리고 최고층에서 일한다는 그런 분위기가 처음에 올라갔을 때 현기증이 났어요. 무서워서. 근데 익숙해지니까 그게 너무 좋았고, 근데 남들이 볼 때는 너무 부러운 저거였죠. 처음 그 조리사 입문하는 것보다 사실은 63빌딩 들어갔을 때가 너무 뿌듯했죠. 거기서부터 체계적으로 나눠주면서 배우고 모든 게 호텔 수준으로 해서 근무를 했고, 그리고 마음 자세나 이런 교육을 항상 받고 했기 때문에 자기 개인적인 몸 관리나 이런 게 또 일괄되어 있고 좋았습니다. 63에서 관두고 이제 조선호텔에 입문했을 때 조선호텔 오픈 멤버로 93년도에 이제 저희가 그 오픈했거든요. 근데 근무하면서 97년도에 외식으로 파견 나갔을 때 그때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사실은 제가 조선호텔에 입문해서 그 호텔에서 계속 꾸준하게 음식 개발, 자기 개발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꾸준히 하고 싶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외식 총괄로 나갔을 때 좀 많이 힘들었죠. 제가 왜냐면 계속 호텔에 있었으면 좋았을 걸 외식으로 왜 그랬을까? 제 자신을 되게 되돌아봤죠. 외식은 되게 포괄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호텔은 다방면으로 다 분리돼 있어서 자기 포션대로 잘 연구하면 되는데 외식은 그게 아니고 자기 개인이 뭐 여러 방면을 다 모든 거를 다 총괄해야 되고 모든 걸 연구해야 되고 모든 걸 저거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결과는 회사에서 저를 많이 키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 방면에서. 그리고 그거를 극복한 원인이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외식에 나가서 많은 걸 배워놓고 다시 호텔로 들어왔을 때 내 개인한테는 그게 오히려 전환점이 됐어요. 저는 정성이라고 생각해요. 뭐든지 마음에서 우러나는 정성. 왜냐하면 모든 그 식자재나 처음부터 우리가 고를 때도 마찬가지고 모든 거를 정성을 담아서 음식을 담는 것부터 나가는 것부터 해서 자기 가족 부모님한테 드리는 것처럼 성심성의껏 진심을 담아서 하는 게 제 요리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불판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시간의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든지 이 볶음 요리에서는 조림도 마찬가지고 불의 화력 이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술 중에서. 불을 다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화후라는 그 기법인데, 화후는 바로 호호, 그러니까 요리에 만들 때 강약 조절을 제일 중요시하는 기법입니다. 저희 산동 요리라든지 옛날 우리 요리들은 되게 녹말가루를 많이 쓰고 그러지만은 광동 요리는 녹말가루도 쓰지만은 그렇게 소량을 써요. 거의 원재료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농도가 별로 없죠. 똑같은 팔보채라도 저희들은 이제 소스가 좀 있지만 전분을 많이 쓰진 않죠.
현재 지금 대양장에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시그니처 메뉴는 이름이 시카고 깐풍윙입니다. 왜 이거를 정했냐면은 사실 이 음식은 조리하기 직전 재료 손질부터 보통 사람들이 흉내를 못 내요. 이거는 다 수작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거 하게 된 계기가 동대문 창신동에서 저희 큰형님이 장사했을 때 대양장이었어요. 그때 이름이. 그러다 보니까 79년도에 미국으로 이민 가셨죠. 가서 이제 시카고에서 대양장을 그대로 이름을 졌던 거예요. 시카고 한인타운에 대양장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한국 재벌 그룹 총수들도 어떤 때는 저희 큰형님 집에 가서 드시고 그랬는데 거기에도 똑같이 시카고 윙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너무 유명한 미국에서 방송에도 몇 번 나왔고, 그래서 저도 한번 그거를 한번 우리 큰형님의 전통을 이어보자 해서 한국에 가져와서 한국의 입맛에 약간 변형시켜서 지금은 팔고 있는 겁니다. 어떤 때 보면은 되게 막 손님들이 되게 느끼하다, 중국 음식이. 사실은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예전에는 되게 느끼했어요. 그건 저도 인정해요. 그렇지만 지금은 좀 많이 그거를 바뀌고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셰프들이 그런 면에서, 왜냐면 어떤 거는 느끼하지 않는데 그냥 보기에 느끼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전분이라든지 이런 게 저거 해서 그런지. 근데 요즘 셰프들은 기름도 좀 덜 쓰고 예전처럼 그러지 않거든요. 왜냐면 예전에는 식용유보다는 이제 라드라든지 돼지기름 이런 걸 많이 쓰다 보니까 더 느끼하죠, 느낌이.
음식을 만들어서 나중에 개인 사업을 하든 뭘 하든 할 때 개별적인 거를 많이 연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음식에 대한 뭐 많은 거를 하는 것보다 몇 가지씩 이렇게 그 자기만의 음식을 만들어서 나중에 개인 사업을 하든 뭘 하든 할 때 오히려 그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좀 되게 독창적인 거를 좀 많이 연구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중국 쪽에서 넘어오는 전문 레스토랑들이 많아요. 사천 요리면 사천 요리, 북경 요리면 북경 요리. 우리 한국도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한국화된 중화 요리를 차라리 그걸로 초점을 맞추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이 짜장면은 우리가 한국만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중국도 사천 요리, 북경 요리 다 각자예요. 호남 요리 뭐 우리도 같이 막 섞어서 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제 여기에 뿌리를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젊음의 거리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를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제 이력에 많은 걸 궁금해하고 지금은 되게 그 이력을 되게 덕을 보고 있습니다. 예, 대양장이 이제 저희 마지막 종착역이라고 생각해요. 조리 인생에. 이제는 한 몇 년만 하면은 이제 은퇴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에서 제 마지막에 불꽃을 한번 그 활용종점을 한번 펼쳐보고 싶고, 손님들이 제 음식을 맛봤을 때 다 맛있다는 얘기를 하길래 너무 그거를 들었을 때는 되게 뿌듯해요. 제 일생의 마무리를 아주 멋있게 좀 장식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서.